아, 이씨.
괜찮아요.
아유, 옷다가 키 찾으시면은 그거 옷다가 잊어먹었어요, 형님.
아, 모르겠어요. 아, 술이 왜 이렇게.
이거 고장 났나?
네, 잘 안 되더라고.
에이씨, 세제 고장 났. 이게 스마트 키를 껴야 돼.
그걸 넣어야지만 시동이 켜지나요?
예.
원래는 들고만 있어도 켜졌는데.
이게 문제가 많더라고요, 저기. 원래는 들고만 있어도 돼야 돼요.
예, 예.
근데 원래는 이게 꽂고도 되고 그러는데 인지를 잘 못하더라고요. 리모컨은 다 먹는데.
예.
근데 이거를 안 꼽으니까.
무조건 꼽아야 되네.
예. 아니, 여기서 숙소 얻어놓고서 하시는 거예요?
인천이요, 인천. SK에서 일하고 있어요.
근데 왜 여기는 왜 왔어요?
친구 보려고 얼마 전에 아버지 상당해가지고 내려왔더라고. 와서 여기 오피스텔 사는데 다 해주고 가가지고 고마워가지고 오늘 내일 쉬니까 어제 저녁에 올라와서 보고.
아, 친구가 여기 있어요? 아니, 아버님 상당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너무 고마웠잖아요. 와서 여기서 부산까지 내려와가지고 다 해주고 가고.
아니, 사장님. 아, 진짜 눈물 나네, 나.
뭘 눈물 나요. 근데 아직 믿기지도 않아요. 그냥 병원에 입원해 계신 것 같고.
아휴.
그냥 병원에 입원해 계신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아직 뭐 병원에 입원해 계신다 이렇게 마음 편하게 있어요.
아, 마음이 찡한다, 이거. 씨, 사람이 어떻게 이러고 있어.
아유, 야, 아버지도 사업하셔가지고 막 근데 이 치매 걸리셔가지고 아 진짜 사람이 치매는 걸리면 안 되겠더라고요.
예. 왜요?
너무 완전 초토화돼 버렸어요. 길이 잡아먹는 건 둘째치고 막 병원에서 2주도 못 있었어요.
예. 예.
치매 걸린 지 한 2년 좀 넘으셨는데
예.
그리고 집에서 계속 했는데 딱 이 먹는 거를 잃어버리셔가지고.
사장님이 장남이세요?
예, 안 돼요, 안 돼. 안 먹는데 뭐 병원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대. 다른 거는 다 조치를 취해주는데 먹고 안 먹고 이거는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더라고.
그렇죠.
그래 수액 꽂고 막 했는데 2주 못 버티시더라고.
아, 그래요?
예?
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 마음이 왜 그래요?
그냥 돌아가셨다고 아직은 믿기지가 않아요.
믿기, 나도 그럴 것 같은데.
그 그냥 모르 누가 그러대. 한 2, 3년 지나면 그때 갑자기 확 올 때가 있다고.
예.
그냥 마음 편안하게 살아 계시다 생각해라.
야, 부모님은 계세요?
내 어머님도 살아 계시죠.
어머님. 아유, 1600-1304입니다. 감사합니다.